바오네 시트콤.
한국 너무 오랜만이다.
아이바오한테 연락도 안 했는데.
처자한테 연락 안 했어?
응, 지금 연락해봐야지. 집 그대로인가? 이사 안 갔겠지? 아이바오 잘 지내고 있어? 화났을 것 같은데 괜히 떨린다. 제발 전화 받아줘. 뭐야, 이 언니? 뭐야, 언니 왜 갑자기 전화야? 아이바오 잘 지냈어? 나 한국이야. 말도 없이 사라지고 중국 가더니 왜 왔어? 역시 화났군.
언니가 만나서 다 설명할게. 지금 어디야?
나 일이 있어서 밖에 나왔어. 그럼 집으로 와. 나도 바로 갈게. 치차이 씨도 같이 있는 거면 같이 와. 집에 푸바오랑 로이후이 있을 거야. 아, 집에 애들만 있어? 내가 가면 놀랄 텐데. 제부는 어디 갔어? 오빠 회사에 일이 있어서 일하러 갔어. 일단 내가 전화해볼게.
처제 화났어?
화났는데 그래도 잘 풀린 것 같아.
처제 입장에서 갑자기 연락도 없이 사라진 거니깐 화날만 하지.
집에 애들만 있다는데 푸바오가 놀라지 않을까? 일단 들어오긴 했는데 그대로네. 근데 아무 소리가 안 들려. 애들이 없는데 너무 조용해. 다들 자나? 헐, 푸바오 자네? 푸바오 많이 컸어. 근데 헤드셋을 끼고 자네? 어머, 로이후이? 애들이 안 본 사이에 너무 커버렸어. 태어난 게 엊그저께 같은데 언제 이렇게 큰 거야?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엄마 왔어? 이모, 아저씨. 뭐야, 이모? 어디 있다가 왔어? 그동안 어디 있었어?
이모랑 아저씨 잠깐 놀러 갔다 왔어.
왜 우리 빼고 놀러 갔다 온 거야? 에이, 그런 거 아니야, 푸바오. 이모 잠깐 일하러 갔다 온 거야. 푸바오, 이모랑 잠깐 얘기할까?
요즘 뭐하고 지냈어?
나 잘 지내고 있었지. 이모, 이모는 회사 안 들어올 거야? 나 아빠 회사 들어가서 지금 인턴 일 배우고 있어.
엥? 아빠 회사를 들어갔어? 어쩌다가 아빠 회사 들어갔어?
아빠가 일 배우라고 해서 지금 일 배우려고 들어갔지. 근데 너무 힘들어.
회사 일이 다 힘들어. 이모도 처음에는 다 힘들었어.
이게 일보다는 인간관계가 너무 힘든 것 같아.
왜? 누가 괴롭혀? 누가 우리 푸바오를 괴롭혀? 당장 이모한테 말해.
아니, 괴롭히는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김대리? 라는 사람이 나를 너무 힘들게 해.
뭐라고? 김대리? 내가 아는 그 김대리? 언니는 왜 갑자기 들어온 거야? 그렇다고 그렇게 말도 없이 들어가더니. 언니 너무 미워. 왜 이제 나타난 거야? 내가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미안해. 진짜 언니네. 언니 근데 왜 이렇게 살 빠지고 이뻐졌어? 우리 언니 맞아? 완전 딴 사람 같아. 그동안 뭐하고 지냈어? 나 그냥 똑같이 일상 보내고 했지. 로이호이 유치원 다녀. 벌써? 안 본 사이에 많이 컸구나. 언니는 치짜이 씨 가족한테 인사하러 갔다 온 거야. 너무 순식간에 가서 말도 못하고 갔었어. 미안해. 너한테는 연락해야지 해야지 했는데 자꾸 까먹고 일이 터지고 그래서 못했어. 인사는 잘한 거지? 아무 일 없었고? 응, 다 끝났어. 그럼 됐어. 아무 일 없고 잘한 거면 더 이상 물어보지 않을게. 언니는 언니가 알아서 잘하겠지. 여보세요? 오빠, 언니가 돌아왔어.
뭐라고? 처형이 왔다고?
응, 오늘 한국으로 돌아왔대. 치짜이 씨 부모님한테 인사하러 갔다 온 거래.
아, 그래. 그럼 나도 지금 일 끝나서 얼른 집으로 갈게. 인사를 엄청 오래 드리러 갔다 오네. 그나저나 잘 됐네. 마침 처형이 있어야 했는데.
제부, 잘 지냈어?
그럼요. 처형은요? 잘 다녀오셨어요?
나야 잘 다녀왔지. 중국 가기 전에 살던 집을 다 팔아서 우리가 살 곳이 없어서 지금 집 알아보러 다녀야 돼.
네? 집을 팔아요? 그럼 지금 당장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치, 당장 갈 곳이 없지. 호텔 가 있어야지.
그러지 마시고 당분간 저희 집에서 지내세요. 치짜이 씨랑.
에이, 어떻게 그래. 우리는 호텔이 더 편해.
아니에요. 저희 집에 계시고 저희 어차피 이사 가야 돼요. 같이 계속 쭉 살아요. 그 대신 조건이 있어요.
그래서 조건이 뭔데?
저희 집에서 계속 같이 살고 애들만 좀 봐주세요.
애들? 루이후이?
네네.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치짜이 형님 괜찮으시죠? 나야 뭐 상관없지.
일단은 알겠어.
일단 잠깐 부동산을 가봐야겠어. 내가 생각한 대로 돼가고 있어. 좋았어. 저희가 인원이 일곱 명인데 좀 대저택으로 알아보고 싶은데 집이 있을까요? 마침 나온 매물이 있긴 한데 좀 가격이 많이 나갑니다. 괜찮아요. 당장 가시죠. 여깁니다.